요즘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아침에 눈 뜨고 점심 먹고 저녁 되면 또 하루가 지나가고 몸은 괜찮은데 왠지 시간만 흐르는 것 같은 기분. 텔레비전을 켜도 별로 재미가 없고 친구들과 통화를 해도 뭔가 허전한 느낌. 나만 이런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십니다. 은퇴 후 처음 몇 달은 자유로워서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나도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계속 시간만 보내도 되는 건가? 칠십 대 김도현 씨도 정확히 그랬습니다. 얼마 전 동네 복지센터에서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내년에 노인 일자리 백십오만 개가 넘게 모집된다는 안내였습니다. 처음엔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일자리? 나한테 맞는 게 있을 리 없지. 하지만 며칠 후 문득 그 전화가 자꾸 떠올랐어요. 혼자 앉아 있을 때면 계속 생각이 났거든요. 혹시 나한테 맞는 게 있을까? 다시 사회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까? 나이는 많지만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도 지금 비슷한 마음이 드시나요? 은퇴 후 시간은 많아졌지만 하루가 조금 텅 빈 것 같은 느낌. 누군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고 싶은데 막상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마음. 그 마음 이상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신호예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정부가 발표한 노인 일자리 사업 백십오만 이천 개. 그중 어떤 활동이 실제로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김도현 씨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실제 경험과 함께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막막했던 첫걸음. 김도현 씨는 먼저 동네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사실 문을 열고 들어갈 때까지도 조금 망설여졌대요. 이런 거 처음이라 뭘 어떻게 물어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괜히 갔다가 민망하면 어쩌나 그런 생각도 들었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서 들어갔고 다행히 상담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어르신, 올해 모집하는 사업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노인공익활동사업, 노인역량활용사업, 공동체 사업단, 취업지원사업. 이름만 들어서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김도현 씨도 그랬습니다.
이름은 어려운데 실제로 뭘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직원에게 하나씩 자세히 물어보기로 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나이가 있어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게 시작된 상담이었습니다. 직원은 천천히 하나씩 설명해 주기 시작했어요. 첫째, 가볍게 시작하고 싶다면 노인공익활동사업. 제일 먼저 들은 건 노인공익활동사업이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을 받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저도 기초연금 받는데 그럼 가능한 거예요? 김도현 씨가 물었습니다. 네, 가능하세요. 활동 내용은 지역사회를 돕는 공익활동 중심입니다. 예를 들면 어르신들을 돌보는 노노케어, 보육시설이나 공공시설에서 봉사하는 역할 같은 거죠. 하루에 얼마나 일해야 하나요? 하루에 삼 시간씩 한 달에 십 일 정도면 됩니다. 그러면 월 활동 시간이 약 삼십 시간이에요. 기간은 열한 개월이고 보수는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 직원이 계산기를 두드리며 이렇게 설명했어요. 도현 어르신, 이 활동을 하시면 열한 개월 동안 약 삼백십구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김도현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규칙적으로 외출하고 사람을 만나고 몸과 마음이 함께 움직인다는 게 좋아 보였어요. 혼자 집에만 있으면 하루가 너무 길잖아요. 그럴 때 마음이 참 무겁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편할 것 같지만 막상 그렇게 보내다 보면 우울해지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 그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어요. 둘째, 경력을 살리고 싶다면 노인 역량 활용 사업. 두 번째로 들은 설명은 조금 달랐습니다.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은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지만 업무 성격이 더 전문적이에요. 이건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김도현 씨가 물었습니다. 직원이 설명하길 활동 내용은 교육시설 보조, 공공행정 지원, 지역기관에서 업무를 돕는 역할 같은 거라고 했어요. 그동안 쌓아온 경력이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분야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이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교육기관에서 도우미 일을 했었어요. 아, 그럼 딱 맞으시겠네요. 월 활동 시간은 육십 시간, 하루 삼 시간씩 이십 일 정도 근무하는 형태죠. 활동 기간은 십 개월이고 보수는 월 칠십육만 천 원입니다. 상담 직원이 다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이 활동은 십 개월 동안 약 칠백육십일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말을 듣고 김도현 씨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정도면 생활비에 꽤 도움이 되겠는걸? 월 칠십육만 원이면 적지 않은 금액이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익숙한 일이라면 부담도 덜할 것 같았어요. 예전에 교육기관에서 도우미 역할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했던 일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럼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새로운 일을 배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했던 일과 비슷하다면 그건 큰 장점이에요. 자신감도 생기고 적응도 빠르니까요. 셋째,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면 공동체 사업단. 세 번째 설명은 조금 색달랐습니다. 공동체 사업단은 혼자가 아니라 여럿이 함께하는 형태예요. 이건 뭐가 다른 건가요? 김도현 씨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직원이 설명하길 육십 세 이상이면 지원할 수 있고 실버 카페처럼 소규모 매장을 함께 운영하거나 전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소규모 사업단을 구성하는 거래요. 여럿이 함께 뭔가를 운영하는 거예요. 아, 그럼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팀으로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정부는 참여자 일 인당 연 이백육십칠만 원 내외의 사업비를 지원해 줍니다. 그렇게 소규모 운영을 돕는 방식이에요. 직원이 덧붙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자리라기보다는 함께 뭔가를 만들어가는 느낌이 강해요. 동료들과 함께 무언가를 운영한다는 것, 그 자체로 소속감이 생기는 거죠. 김도현 씨는 이 부분도 관심이 갔습니다. 혼자보다는 여럿이 모이면 외롭지 않겠네요. 나이 들면서 사람과의 연결이 점점 줄어드는데 이런 형태라면 자연스럽게 관계도 만들어질 것 같았어요. 출근하면 동료들이 있고 같이 차도 마시고 그런 게 참 좋을 것 같은데.
혼자 일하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일한다는 게 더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점에서 공동체 사업단은 일자리 이상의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넷째, 정식 취업을 원한다면 취업 지원 인턴십 고령자 친화기업. 김도현 씨는 정규직 취업은 힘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나이에 취업이 어디 쉽겠어요. 하지만 직원은 다른 선택지도 소개해 줬어요. 어르신 시니어 인턴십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시니어 인턴십이요? 네, 기업에 최대 이백사십만 원, 그러니까 월 사십만 원씩 여섯 개월 동안 지원해 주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도 부담이 적으니까 시니어를 채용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고령자 친화 기업이라는 것도 있어요. 기업에 최대 삼억 원 보조금을 지원해서 노인을 채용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노인을 채용한 기업에 정부가 비용을 지원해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 직원의 설명을 듣고 나니 김도현 씨는 조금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지원이 많네요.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는 건 부담스럽지만 이렇게 지원이 있다면 기업도 부담이 덜하겠네요. 김도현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규직은 아니더라도 인턴십 같은 형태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김도현 씨가 느낀 변화. 상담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도현 씨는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일자리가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네. 몸이 허락하는 범위에서 다시 사회와 연결되고 싶어. 그는 결국 노인 역량활용 사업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전에 교육기관에서 도우미 역할을 했던 경험이 있어서 자신에게 가장 맞는다고 느꼈거든요. 이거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월 칠십육만 원이면 생활비에도 도움이 되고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말했을 때 다들 응원해 줬습니다. 아버지, 좋으신 일 하세요. 몸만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 말 한마디가 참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며칠 후 김도현 씨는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신청서를 쓰면서도 조금 떨렸대요. 정말 합격할 수 있을까? 나이가 많은데 괜찮을까? 하지만 동시에 기대감도 생겼어요. 다시 사회활동을 한다는 게 설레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이 드시나요? 퇴직 후 잠시 쉬었지만 다시 의미 있는 역할을 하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든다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연스러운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지금 그렇게 느끼고 계시거든요. 일이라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 하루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 그게 더 큰 의미일 수 있어요. 신청 전에 알아두면 좋은 것들. 혹시 지금 관심이 생기셨다면 몇 가지 알아두면 좋은 점들이 있어요. 첫째, 신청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시니어 클럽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셔도 되고 전화로 상담받으셔도 돼요. 둘째, 신청 시기는 보통 연초에 집중돼 있지만 연중 수시로도 모집하는 경우가 있으니 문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셋째, 건강 상태나 활동 가능 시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많은 시간을 일하려다가 몸이 힘들어지면 오히려 부담이 되거든요. 넷째, 처음엔 가볍게 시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공익활동 사업처럼 시간이 짧은 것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더 전문적인 활동으로 옮기는 분들도 많아요. 김도현 씨도 처음엔 걱정이 많았지만 막상 시작하고 나니 생각보다 괜찮았다고 해요. 처음엔 긴장됐는데 사람들이 다 친절하더라고요. 나이 든 사람을 배려해주는 분위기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조금 더 용기가 생기지 않으세요? 오늘은 내년에 모집하는 시니어 일자리 백십오만 이천 개를 살펴봤습니다. 공익활동부터 전문성 기반 활동, 공동체 운영까지 선택지는 생각보다 정말 다양합니다. 하루를 다시 움직이고 싶다면 이번 기회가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어요. 지금의 연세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되고 여러분 자신에게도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외롭지 않은 하루, 의미 있는 하루. 그게 바로 일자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 스스로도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었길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은 일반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이나 자격 조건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시길 권합니다.